장애 당사자 입장에서 만약에 정말 재난 사고가 발생했을 때 안심해도 될 만한 그런 안내 멘트를 한 번도 들은 적이 없는 것 같았어요.
공연장에서 공연하거나 준비할 때 혹은 공연 볼 때 그런 생각하거든요. 한 번이라도 만약에 어떤 화재가 발생하면은 공연장에서 빠져나가는 게 거의 불가능한 것이 아닌가.
어떻게 하면은 좀 더 안전하게 느끼면서 공연을 볼 수 있을까? 그리고 저희도 역시 관객에게 어떻게 안전함을 드릴 수 있을까?
무수히 많은 다양한 공연 환경이 있잖아요. 우리가 그냥 뭐 법상 공연장이 아니더라도 그냥 어떤 건물에서 조그만 공간에서 공연을 할 수도 있고, 다양한 방식의 공연 상황이 있고 이렇기 때문에 그런 제도적인 변화는 물론 중요하지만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좀 찾아보자.
공연에 대한 경험이 좀 있으시고 그래서 공연장을 좀 많이 가보신 분들이 같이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직접 이제 공연에 참여하셨거나 아무래도 공연을 하시는 분들이 공연장에 갈 기회가 많으시니까 다양한 장애 유형과 또 다양한 활동을 예술 활동을 하고 계신 분들을 함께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수소문해서 알아보게 됐죠.
우리가 여기 모인 사람들이 다양하죠. 뭐 어떤 장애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장애가 다를 수도 있고 장애가 없을 수도 있고 우리가 장애라고 얘기하는 그 몸의 경험이 다를, 다른 사람들이 있는데 뭐 누가 누구를 도와 일방적으로 도우는 것을 전제하지 않, 않, 않습니다. 예. 우리가 어떤 취약함이 있는지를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. 그런 취약함에 대해서 우리가 서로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를 같이 찾아보고 마지막에는 공연장이라고 하는 상황에서 그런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를 찾는 겁니다. 예.
저는 지체장애인이지만 저도 제가 저 아닌 다른 장애 유형의 분들에 대해서 사실 그냥 미루어 짐작할 뿐이지 사실 잘 모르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분들의 이야기를 직접 듣고 함께 나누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.
만약에 집에서 화재가 났다, 집에. 그러면 일단 저는 집 휠체어를 옮겨 타고 대문 문을 열고 나가는 데까지 오 분 이상의 시간이 걸려요. 아주 빨리 해도. <laughs> 그 그러면은 뭐 이미 별, 벌써 사람들은 다 어디론가 가고 나는 엘리베이터는 꺼질 테고 <laughs> 그렇겠지? 뭐 이런 생각 들죠. 음.
엘리베이터를 탔는데 갑자기 내려갔는데 문이 안 열리는 거예요.
네.
근데 보니까 십 분, 이십 분 동안 갇혀 있었어요.
음.
근데 심장이 두근두근 떨려요. 떨어지겠다 했어요.
음. 음.
엄마는 화장실 가, 가고
음.
저랑 누구 있었는데 혼자 있었어요.
엘리베이터 안 해요?
예.
저희, 저희들 같은 경우는 소리에 좀 많이 아무래도 좀 민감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제로 이제 보이지 않다 보니까 어, 비상벨이나 뭐 사이렌 소리 같은 게 들리면 어, 약간 그런 신경이 곤두서는 그런 어, 느낌을 처음으로 받고요. 소리에 좀 민감해서 경보기가 울리는 친구는 많이 또 민감해지고 어, 시끄러운 소리가 나면 일단은 방향 감각을 잃기 때문에 음, 모든 것들이 이제 소리를 들으면서 다니기 때문에 어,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약간 우왕좌왕하는 그런 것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.
딱 엘리베이터를 타고 나가려고 할 때 안 열리는 거예요, 문이.
음.
근데 비상 상황을 누르면 되는데 안 들리잖아요.
음.
누르면은 방송이 나오잖아요. 그래도 안 들리니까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예요. 그냥 갇혀버린 거예요. 상황에 따라서 만약에 불 났으면 빨간불, 네, 이런 지진 났으면 노란불,
음. 음.
전기 나갔다면 파란불. 네.
네네네.
만약에 저희가 제가 집에 혼자 있을 때 전기 나갔잖아요.
네.
원래 안전방송이 나오거든요. 근데 저는 안전방송이 오 일 정도.
자기의 어떤 삶의 공간들에서 느꼈던 어떤 공포랄까요? 어, 내가 이 상황에서 뭔가 어떤 일이 발생하면 나는 도망갈 방법이 없네 라고 느낀 어떤 그런 일상의 두려움, 그런 감정이나 그런 기억들을 좀 나누는 것에 시작을 했죠. 이렇게 돼버리는 건 아닌지 이게 좀 있을 것 같고.
지난 봄에 제가 공연을 보러 갔어요. 공연장은 지하였고, 그래서 제가 그 사전에 문의를 드렸더니 도와주실 수 있으시다고 해서 제가 이제 <laughs> 업혀서 공연장에 내려갔습니다. 공연 측 관계자님이 나오셔서 여러 가지 안내 멘트를 해주셨어요. 근데 그 중에 화재가 발생하면 불이야! 하고 달려나가시면 됩니다. 이렇게 안내 멘트를 하는 거예요. <laughs> 네, 사실 저는 정말 말 그대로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. 지금 이게 무슨 소리지? 네, 혹시 이게 공연이 시작된 농담인가? 어, 이런 생각을 했어요.
공연장에 갔을 때 들으셨던 안내 멘트 같은 것 들을 때 어떤 생각 들었었는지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도 했고요.
그날은 사실
나를 불렀기 때문에 거기 간 거잖아요.
그런 안내 멘트가 나와도 가령 제가 휠체어를 탄 친구랑 같이 있으면 어, 뭐 도움이 안 된다고 늘 좀 흘려듣게 되거나 좀 꼭 공연장이 아니더라도 다른 어떤 위험 재난 안내 그 비, 지하철 영상이라던가 이런 것에서도 그런 생각을 늘 하는 것 같아요. 저, 저기에 나나 내 지인들은 포함되어 있지 않을 수 있다.
굉장히 그냥 멘트? 멘트 같다는 그냥 느낌? 그러니까 네.
멘트? 그냥 멘트? 그냥, 그냥,
그러니까 안, 안전적으로 그 위안이 된다.
그런 건 아니고.
네, 그런 건 아니었고.
장애 유형별로 공연장에 갈 때 어떤 점이 좀 많이 고려해야 되는지, 어떤 점이 걱정되는지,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이런 걸 했었고요. 그럼 내가 듣고 싶은 멘트는 무엇이었는지.
막 수화통역자, 뭐 수화통역 뭐 안내 멘트가 전혀 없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네, 이번도 네, 그림으로 보여주는 문장 이런 것도 있었으면 좋겠더라고요.
그러니까 만약에 그 들어오셨던 탭이 도와드리겠습니다. 또한 에, 급한 개인적으로 급한 일이 생겼을 때도 손을 들어주시면 그분이 도와드릴 겁니다.
음. 음. 음.
장애인 관객을 발견하시면 적극적으로 필요한 도움을 질문하고 대피를 도와주시고 장애인 관객분은 또 주변 관객 내지 스태프에게 적극적으로 도움을 구, 구해 주시라.
이쪽으로 대피하면 되세요를 알려주는 거예요. 불이 났다 하면 저쪽으로 대, 저쪽으로 나가면 되는구나. 이게 쉬울까요?
네.
장애가 같다고 해서 다 똑같은 도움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, 그리고 각자 다른 조건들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조건들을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고,
어떻게 위험에 대비하면 좋을까요?
장애 유형이 다르니까 이럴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 말고 서로서로 짝을 이뤄서 서로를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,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또 소통하는 방식이 또 따로 있구나, 이런 거를 되게 많이 느끼게 됐었고요.
뭐 이를테면 시각장애가 있는 사람은 청각장애인을 도울 수 있고, 청각장애가 있는 사람은 시각장애인을 도울 수 있고, 이런 식으로 어, 우리가 장애 유형이나 유무를 떠나서 서로를 도울 수 있다.
어, 그런데 어떻게 알려드리면 될까요?
손을 들고 흔들어 주세요.
어, 손을 들고요. 혹시 괜찮으시면 제 손을 잡고 알려주시겠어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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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요. 그런데 이게 무슨 의미예요?
추가로 바퀴라는 끈이에요.
네.
공연장에 갔을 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고 자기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요청하는지, 어떤 식으로 질문을 할 때 도와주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질문하는지, 그리고 나는 위급 상황에 도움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나를 설명할 것인지.
어떤 추상적인 매뉴얼을 정해갖고는 할 수 없는 게 너무 많다라는 거였어요. 잘 모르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상황에서 어떻게 머리를 맞대 볼 수 있을까라고 하는 걸 좀 해보고 싶었던 거예요.
요즘 지하철 타고 가, 다니시는 분들 아마 보셨을 것 같은데 승강장이나 또 지하철 안에도 그 화재를 대비해서 어떻게 대피하는지에 대한 영상이 나오기도 합니다. 보신 분들 계시죠? 네, 거기 그 영상, 짧은 영상의 맨 뒷부분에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, 분들도 대피할 수 있도록 적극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이런 글이 나와요. 저는 사실 그 영상을 보면서 어, 그 상황에서 어떻게 적극적으로 도와줄 수 있을까? 그리고 나는 어, 어떻게 적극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되게 많습니다.
그래서 워크숍은 정말로 그냥 예, 백지 상태에서 우리가 위험한 상황에 처했다. 근데 우리 팀에는 어, 걸을 수 없는 사람, 뭐 앞을 보기 어려운 사람, 혹은 장애는 없지만 누군가의 신체를 들기에는 근력이 부족한 뭐 비장애인이지만 뭐 그런 분 이렇게 있을 수 있잖아요. 어떻게 할 수 있을까? 이런 걸 한번 대화해보자. 이런, 이런 거였죠. 예. 솔직하게 뭔가를 서로에게 물어보면서 답을 찾아보자. 거기서 시작하자라는 거였어요. 예. A, B, C, D라고 하는 사람들은 모두 다르긴 하지만 내가 A, B, C에 대한 경험을 가지면 D를 만났을 때 어떤 질문을 하, 하고 아, 이분에게 무엇을 제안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는 어떤 그런 어, 경험과 지식이 쌓이는 것 같아요. 네.
그러면 계단을 우리 한번 볼까요? 네.
그러니까 휠체어만 지금 이동이 가능한 거죠.
휠체어 올라가기 힘들 것 같아요.
육십 센티미터에 육십 센티미터. 그 요거 가지고는 휠체어는 안 되고 사람이 서서
네. 발로 밟아야 돼요.
서서 이렇게 내려갈 수 있는.
근데 만약에라도 긴급한 상황인데 누가 이제 어, 만약에 어, 없는 상황이 안 되면
우리가 너무나 익숙하지 않구나. 사실은 실제로 경험해보지 않았으니까요. 그렇긴 했는데 이 재난대피 워크숍을 기획했을 때도 이것을 저희가 시작할 뿐이지 다양한 곳에서 다양한 분들이 함께 시도해보는 게 저희가 가장 바랬던 지점이거든요.
바로 나, 나의 상황, 바로 이 극장, 구체적으로 지금 이 순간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찾는 거예요. 그리고 바로 우리 공간과 바로 어, 우리의 몸, 나의 몸에 대해서만 적용될 수도 있는 그런 방법을 찾는 거니까, 일반적인 지체장애인들은 다 그걸 할 수 있지만, 할 수 있다고 생각되지만 나는 그걸 할 수 없는 지체장애인이라면 그걸 얘기해야 되는 거죠. 가장 고유한 그 개인의 어떤 컨디션에 대한 우리가 답을 찾아가는 거다. 네.
어, 세 사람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서로 찾기가 어려울 것 같다. 그래서 어, 어디 어디 위치에서 만나야 되지?
비상계단 출입구까지 안내를 해주시고 비상계단 시작되는 부분에서 난간에 손을 잡을 수 있게끔.
바깥으로 나가서 저희도 그 수직으로 내려갈 수 있는 승강기를 보고 왔는데 너무 작더라고요. 과연 이거를 어 뭔가 신체적으로 불편한 분이 스스로 이용할 수 있는가? 왜냐면 그걸 또 발로 밟아야 되는 건데 거기에 힘이 들어가지 않거나 하면은 위험할 것 같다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. 난간도 없었고요. 그래서 저희 조에는 전동 휠체어를 이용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어, 좀 특성상 팔에 힘이 많이 안 들어가는 점이 있다 보니까 일단 한 분이 없고 뒤에서 또 넘어가지 않도록, 왜냐면 팔에 힘이 없어서 이걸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보조해 주실 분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나눴고, 저희 조에도 지금 여성 구성원들이 많아서 혹시나 히, 여기가 오 층이니까 힘이 빠질 때를 대비해서 없는 거를 교체할 보조 인력이 있어야겠다는 이야기를 나눴고요.
관객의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 어떤 장애인 관객이 앉는 근처의 관객에게 혹은 비상구에 가까이 앉은 관객에게 그 대피 요청을 미리 해놓는다.
어떤 분이신지 모르는데 그런 분에게 비상시 뭔가 저의 안위를 맡겨야 한다는 게 굉장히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.
제가 최근에 봤던 공연 중에서 굉장히 좋은 멘트를 들었어요. 옆자리에 계신 분과 가볍게 인사를 나눠주세요. 비상시에 이분이 어, 대피의 동료가 될 수 있습니다라는 말을 먼저 해주더라고요.
네.
눈인사도 너무 좋아요. 좋은데 어 불안한 건 그 사전에 내 옆 사람 장애 특성과 정보를 알지 않으면 위험하고 불안하지 않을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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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소극장의 경우에는 딱히 그 상주 스텝이 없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고요. 그러니까 이런 비상 상황이 발생했을 때 배우나 스텝이 도와줄 거라고 의존하고 있는 경우에 그 배우가 전원 전원 장애인이거나 했을 때 혹은 스텝들이 장애인이 장애를 갖고 있거나 할 때는 어떻게
어떤 분들 혹은 어떤 극장에서 하든 간에 조건이 다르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조건, 그러니까 신체적인 조건, 물리적인 환경의 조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상태 안에서 서로를 어떻게 안전하게 도와줄 수 있느냐. 그리고 또한 장애 당사자들이라고 해서 무조건 비장애인들이 도와줘야 한다는 것에서 벗어나서 서로를 안전하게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그 구체적인 개개인들의 사례들이 축적이 되면 저는 좀 더 우리가 어, 그전, 그 전에 만나보지 못했던 분들이 오시더라도 어, 또 좋은 계획들을 계속 생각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
충분히 서로의 이야기를 나눠보는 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해요. 구성원들에 따라서 다른 방안을 찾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분명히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침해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보호해 주는 건, 걸까를 서로가 찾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것을 준비하는 과정 안에서 서로를 만나고 서로를 이해하는 그 과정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